자, 왼손을 세 시 방향으로 조작해 보겠습니다. 지금처럼 우측으로 스윙이 됩니다. 자, 오른손을 한 시 방향으로 내려 보겠습니다. 줄 밑으로 내려간 상태에서 오른손을 세 시 방향. 자, 평탄 작업 시에는 먼저 당기는 작업을 먼저 해보겠습니다. 왼손, 오른손을 여섯 시 방향으로 동시에 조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은 보이지 않으나 파이프와 파이프 사이에 굴착 제한선이 존재합니다. 넘어가지 않도록 조심합니다. 다시 투스를 지면에 대고 왼손과 오른손을 열두 시 방향으로 동시에 밀어 보겠습니다. 자, 평탄 작업이 완료가 되면 버킷을 지면에 살짝 내려놓습니다.